소름 끼치는 마마보이 특징. 일본에서 어머니를 마마라고 부르는 남자들이 꽤 있거든요. 좀 독특한 일본의 문화인데 자기 와이셔츠를 다려달라고 할 때 자기 와이프를 마마라고 부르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되게 이상하죠. 한국인들은 이해를 못하는데 이런 남자들의 특징이 자기 자신은 의식을 잘 못해요. 근데 마마보이예요. 자기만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 부인을 어떤 가사 도우미, 다림질 해주는 사람, 이제 밥 해주는 그런 엄마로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어머니로부터 독립을, 정신적으로 독립을 못했기 때문에 내 응석을 부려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 아내를 이제 자기 어머니랑 동일선상에 같은 이미지로 보는 경우가 있고, 물론 그렇게 해서 안 되는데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사실 와이프는 여자죠. 내 여자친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는데 결혼을 해도 내 여자친구잖아. 부인의 입장에서 보면 되게 소름이 끼치죠. 내가 어른이랑 결혼을 한 줄 알았는데 내 아들이랑 똑같은 행동을 한다. 와이프가 스트레스를 받죠. 남편의 뒤치다꺼리를 계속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막 욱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남자가 뭐라고 하냐면 남편을 위해서 밥 차려주는 게 힘드냐, 그러니까 이딴 소리를 한다는 거죠. 주부가 해야 할 일이지, 이딴 소리를 한다는 거죠. 밥을 누가 못해요. 밥솥이 얼마나 좋은데 버튼 누르면 십 분 만에 밥이 완성이 돼요. 이래서 늙은 남자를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나이 많은 남자들, 사십 대, 오십 대 또 왜 만나는 거예요? 젊은 여자가 왜 만나냐고. 뭐 돈 때문에? 그 정도 돈을 네가 못 벌어요? 욕심을 줄이면 됩니다. 자기가 결정을 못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선택을 해야 하는데 선택을 해본 적도 없고 엄마가 계속 해줬다 보니까 나이 먹어서도 결정을 못해요. 그러니까 시엄마한테 간섭이 들어오죠. 그 아파트 사지마. 거길 왜 가? 무조건 서울로 살아야지. 서울에 신축 아니면 안 된다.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죠. 신축 아파트가 두 대밖에 없는데 지원을 이백 명이 합니다. 마마보이는 자기가 실수를 하면 남 탓을 하려고 해요. 냄비에 물이 넘쳐서 바닥에 뜨거운 물을 좀 쏟았을 때 또 와이프한테 뭐라고 해요. 자기가 미리 보고 껐어야지. 자기가 부엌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야지. 이런 얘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남편 뒷바라지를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혼은 협력의 대상으로 보는 거고 같이 힘을 합쳐서 살아가는 거지 남편 똥 닦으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남편의 엄마 생일 때, 시어머니의 생일 때 와이프한테 뭐라고 하냐면 우리 엄마 생일 선물 뭐 해주지? 자기가 좀 골라줘. 보통 와이프가 먼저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남편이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마마보이일 확률이 높아요. 이건 센스 있는 와이프의 행동이 아니라 어리광 피우는 남편의 모습이에요. 자기가 귀찮으니까 아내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그걸 사랑이라고 핑계를 댑니다. 자기 손으로 설거지를 해본 적이 없는 그런 남자는 만나시면 안 돼요. 헤어지세요. 정말 헤어져야 돼요. 자기 손으로 밥 해본 적 없는 남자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 기본이에요. 네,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하루 되세요.